Get ready for summer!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룩은 귀여운 원피스로 완성된답니다. 린넨 소재로 가벼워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어깨에 퍼프가 있어서 핏이 매우 예쁘게 떨어져요. 짧지 않은 기장으로 돌아다닐 때 신경 쓸 필요 없이 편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룩은 편한 트레이닝 룩이에요. 재질이 정말 마음에 드는 옷으로 시원해요. 손이 정말 자주 갈 것 같은 코디로 캐주얼 룩을 입고 싶거나 운동을 할 때 편하게 입고 다니려고 합니다. 브이넥 카라와 바지의 옆선이 포인트가 되어주어서 밋밋하지 않고 깔끔한 룩을 완성해줘요. 뭔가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싶어지는 코디 아닌가요? <laughs> 이번에 보여드릴 이 룩은 살포시 걸쳐진 오픈카라 블라우스가 눈에 확 들어오는 룩이에요. 큼지막한 오픈카라와 체크 패턴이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여유로운 핏으로 소프트하고 차분한 무드를 만들어준답니다. 저는 여름에 린넨 소재의 스커트를 입는 걸 좋아하는데요. 제가 고른 이 스커트는 어디에 매치해도 잘 어울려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 다음으로는 잔잔한 꽃무늬 원피스와 잔잔한 물결무늬의 골디 티셔츠를 매치한 룩을 소개해드릴게요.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으로 기본템으로 매우 추천드리는 티셔츠입니다. 과하지 않고 화려한 플라워 패턴의 원피스는 컬러감이 잘 어우러져 있어요. 어깨끈을 조절할 수 있고 단독으로 가디건과 함께 입거나 저처럼 티셔츠와 함께 매치해서 입어줘도 좋아요. 이 코디를 보고 있자니 더 여행을 가고 싶어지는 것 같네요. 이번 룩은 빈티지의 로맨틱 한 방울을 톡 떨어뜨린 룩이에요. 레몬색이 상큼하고 재질이 매우 시원해요. 퍼프 소매로 귀여움 한 스푼 더 얹어준답니다. 함께 매치한 스커트는 앞에 보여드린 스커트와 같이 린넨 소재로 굉장히 시원해요. 딱 원하던 베이지 컬러여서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근데 모든 H라인 원피스가 그렇듯이 밥 먹은 다음에는 배에 힘 꽉 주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룩은 꾸안꾸 룩에 가까운 코디예요. 빈티지함이 느껴지는 레이스라인 블라우스로 구멍이 송송 뚫려 있어서 시원해요. 이 블라우스를 보자마자 이건 꼭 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산뜻하고 가벼운 핏으로 소장 가치가 있답니다. 하의는 벨트가 매우 독특한 점이 눈에 띄는 와이드 데님 팬츠로 스타일리시함을 연출해줘요. 하이 웨이스트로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해주는 효과와 함께 멋스러운 무드를 더해주는 롱 데님 팬츠예요. 제가 키가 168인데 168인 저한테 발목 언저리까지 왔으니까 이거는 키나 총 기장을 따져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와 함께한 Get Ready for Summer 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름 준비 잘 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